안녕하세요. 고일정입니다. 오늘은 어깨 운동 진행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운동은 바벨로 이용한 밀리터리 프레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밀리터레스 프레스 같은 경우는 발을 잡으실 때 팔꿈치랑 손목하고 바가 수직 수평을 이뤄져서 운동하셔야지 정확하게 들어가시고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될수 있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밀리터리 프레스 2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포 <목소리가> 프레스 <목소리가> <목소리가> 같은 운동 같은 경우는 밀어주는 운동이죠. 밀어주는 운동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저항을 잘 받고 그리고 템포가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템포를 맞추면서 저항을 느끼면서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두 번째 운동, 덤벨 숄더 프레스 운동 진행할게요. <laughs> 네, 숄더 프레스 운동 하실 때, 네, 내리실 때는, 네, 귀, 네, 양쪽 귀로 이제 높이까지 내려주시면 되고요. 올리실 때는 너무 모으면서 올리실 필요는 없으세요. 어, 올리실 때는 수직으로 수직으로 내려줬으니까 이제 수직으로 일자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2세트 운동 진행하도록 할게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네, 더울 때는 운동하실 때 네, 수분 섭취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수분 섭취를 진짜 많이 해주셔야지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근육 발달에도 도움이 많이 돼요 어, 그러니까 수분 섭취 1세트 끝날 때마다 수분 섭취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운동해 주세요 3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운동, 네, 덤벨을 이용한 사이드 레터레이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드 레트로 레이드 같은 경우는 준비자대가 라인업, 라인업을 자, 잡으신 상태에서 준비하시고 올리실 때는 가슴을 펴 주신 상태에서 올리고 내릴 때는 최대한 무게를 저항을 느끼시면서 내리시는 게 천천히 내려 주시는 게 좋아요 예, 자극이 엄청 어, 잘 들어가시거든요 2세트 네, 운동 진행하도록 할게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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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하실 때 반동을 이용해서 이렇게 몸을 움직여서 반동을 이용해서 운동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렇게 되면 내가 원하고자 하는 주동근에 힘이 안 들어가고 다른 부위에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 운동이 잘안 되시고요. 가슴을 피셔서 내 몸을 고정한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3세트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번째 운동, 벤터 오브 레터로 레이즈 진행하겠습니다. 어깨 후면 운동입니다. <laughs> 꼭 운동하실 때이 운동하실 때 벤치에다 수건을 꼭 깔아주시고요 좀 머리를 대구 운동하는 게 저는 자극이 많이 들어가고 좋더라고요. 머리를 대고 하시기 좀 그러신 분들은 벤치를, 벤치에다 가슴을 대신 상태에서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2세트 진행하도록 할게요. 걷기 운동하실 때꼭 저처럼 어 프레스 운동부터 진행 안 하셔도 되고요. 레이즈 운동부터 진행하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상황에 맞춰서 프레스 운동부터도 진행해 보시고, 레이즈 운동부터도 진행해 보시면 다양한 자극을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 3세트 운동 진행할게요. 네어피 <laughs> 운동 다섯 번째 운동 비하인드 넥플릭스 진행하도록 할게요. 비하인드의 프레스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발을 너무 많이 내려주시게 되면 부상 위험이 있으니까 조금만 내려 주시고 아까 프레스 운동 밀리터리 프레스 운동하는 것처럼 팔꿈치랑 손목하고 수직수평이 이뤄져서 운동하셔야지 정확하게 들어가고 부상 위험에 적으시니까 그렇게 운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2세트 진행해준다. 세트 운동 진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깨 운동 끝났고요. 하시다가 궁금한 점이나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운동이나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영상을 제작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실 때 그냥 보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열정.